찍어서 한번 보여줘야지. 아,
뭘 꽁트 찍네. 허리 부러뜨리는 기술이지.
조금 더 좀 하지 마라. 왔다, 멋있다. <laughs> 아이, 점프하는 걸 찍었어야지. <laughs> 나 찍는다.
예.
아이, 코 찍었어, 코.
진짜 코만 찍네, 코만 찍어.
아이고. 아따. 아따. 완전히 코 찍었어. 빠지도 잘 빠지네. 와. 아, 기분 좋다.
저기, 저기, 저기.
네, 맞아, 맞아.
예.
아이고, 좋아라.
아, 참, 대가리, 대 머리를 찍어야지.
아이고, 좋아. 다리를 딱 찍었어. 봐.
눈깔 찍어야지.
이거 봐. 이거 봐. 이거 되게 무겁다, 씨. 와.
아, nice shot, nice shot. 아, 좋습니다. 예.
누가 찍었어?
이사님 찍었지. 내가 찾아갖고. <laughs>
던지고 상어.
저거 아니야?
스눅이야, 스눅.
스누기지.
아, 그거 어떻게 던져서라도 잡아야지. 그걸 던지도 못해?
아이, 딱 던져서 던지려다가는.
여기
오, 아이고, 아이고, 저기 있었는데. 아이,
그 오른쪽에. 아니다, 아니다.
아니야, 아니야. 또 거기서 무지하게 큰 게 튀어나와. 어? 어? 아이씨, 아이고.
아, 스눅, 스눅.
저기 또 있다. 아이고, 숭어 많네. 뭐야, 씨. 이건 뭐 숭어 새끼 아니야?
예, 개 있어요, 개, 개. 뜰채로 잡으세요, 개. 아, 오늘의 조과. 10에도 몇 마리에요?
몰라요? 내가 잡은 것이 14마리인데.
아, 이사님이 14마리 잡았어요?
아.
그건 다 몇 마리야? 아니, 잡으면서 어떻게,
하나, 둘, 셋, 넷,
다 몇 마리야, 그러니까.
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11, 12, 열세, 열네, 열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열아홉. 20마리인가?
20마리에요? 예. 예, 소라. 소라도 한,
소라 24마리.
그래.
라이트 없고.
저 수고하셨습니다.
누가 잡은 거라고?
오른쪽에 개.
예.
예. 뜰채 갖고 오세요.
응? 아, 이거 틀렸어. 쭉 제거 먹어. 아이고, 하면서 이거 어딜 가, 씨. 아이고, 뜰채 갖고 라니까는. 응. 아이씨, 아까 그 손을 던져, 말달라다가 팍 던질 걸.
계란도 잡을 걸 막 고기가 보이니까.
팍 던져서. 아, 아까워.
순옥은 아니고. 아, 좋습니다. 네, 빨리 가요. 빨리 뒤로 <laughs> 당겨. 떨어뜨리지 말고. <laughs>